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후보자 방송연설. 이 방송은 공직선거법 제칠십일 조 규정에 의해 이루어지는 후보자 방송연설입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을 국회의원 후보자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이인선 후보의 방송연설을 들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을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인선 인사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일 잘하는 일꾼이 되어 꼭 은혜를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수성구민 일 호 영업사원의 자세로 일 년 십 개월 동안 서울과 대구를 케이티엑스로 삼백 번 넘게 오고 가면서 열심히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국회에서는 민주당의 입법 폭주와 거짓 선동에 맞서 싸웠고 지역에서는 굵직한 주민 숙원 사업을 해결했습니다. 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지금 대구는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 저출산과 고령화, 그리고 지역 청년의 지역 이탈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저 이인선이 재선으로 당선된다면 대구와 수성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저는 유리천장을 스스로 깨고자 다짐하고 독하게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대구 경북 지역을 떠나지 않고 내 고향을 지켰습니다. 정치 입문해서도 선당후사와 의리 그리고 도전의 자세로 수성구 주민들 곁을 떠나지 않고 지켰습니다. 그동안 경상북도 경제부지사와 대구경북과학기술원장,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장 등 산학연에서 쌓은 전문성과 경험들을 토대로 지역발전을 위한 수성구 동반성장 프로젝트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지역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지산범물지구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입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와서 보니까 일기 신도시의 재개발 재건축 논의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지산범물지구는 계획도시로 조성된 지 삼십 년이 넘었지만 각각의 면적이 백만 제곱미터가 되지 않아 노후계획도시 정비특별법 적용이 어려웠습니다. 저는 원희룡 전 교통부 장관을 직접 만나 설득한 끝에 지산범물지구를 하나로 묶어서 노후계획도시 정비특별법 적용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중요합니다. 사업을 추진한 제가 계속 이어가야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중단 없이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산범물지구를 쾌적하고 살기 좋은 백년도시로 만들기 위한 정비계획을 면밀히 준비하고 도시기반시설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대구 시민들이 가꾸고 이용해온 수성못을 농어촌 공사로부터 오롯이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한 첫 단추로 수성못 소유권 무상 양여 법안을 발의했으며 관계부처 기관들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수성못 월드클래스 수상공연장과 들안길을 연결하는 스카이브리지 사업을 위한 국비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수성못을 누구나 찾고 경험하고 싶은 글로벌 명품 문화관광지로 조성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수성구민의 삶을 높일 수 있는 문화복지시설도 확대하겠습니다. 저출산과 고령사회에 맞춰 어디서든 도보나 자전거로 십 분 이내에서 수성구민이 문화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동네마다 부족한 문화복지시설을 촘촘하게 조성하겠습니다. 특히 수성구 어린이들이 스물네 시간 불편함 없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달빛 어린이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넷째, 수성 남부선의 조기 착공을 이끌어내겠습니다. 현재 수성 남부선을 대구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시키기 위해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토대로 다음 단계인 중앙정부에서의 향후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 남부선이 완성되기 전까지 우선적으로 파동과 신천대로를 직접 연결하는 도로를 새로 만들어서 혼잡한 교통을 분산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성구를 대한민국의 교육수도의 핵심 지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인선은 초선이지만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들어갔습니다. 쉽게 초선이 갈 수 있는 자리는 아니지만 저희 전문성이 인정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산 확보를 위해 대구시와 수성구의 관련 공무원들과 밤낮 없이 머리를 맞대고 토론하면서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 지역에 오백오십일억 원 규모의 국가 예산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독립운동가의 손녀로서 국회에 등원해 일 호 법안으로 국가보훈처를 국가보훈부로 격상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영웅을 기억하는 나라로 만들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육십이 년 만에 국가보훈부로 승격되는 감격을 이뤘습니다. 앞으로도 국가와 국민을 위해 희생한 분들을 존중하고 기억하는 성숙된 보훈문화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 모습은 어떠셨습니까?
민주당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국회가 문을 열고서부터 지방선거에서 참패할 때까지 무려 일 년 이 개월 동안 국회 십팔 개 상임위원장을 독식했고 실패로 끝난 문재인의 소득주도 성장과 부동산 정책은 국민들의 삶을 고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사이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시키며 민생에 반하는 검수완박, 양곡관리법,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과 같은 악법들을 밀어붙였습니다. 의회 권력은 이재명 대표의 구속을 막기 위해 사용되었고 툭하면 벌어지는 거짓 선동과 특검 정치는 국민들께 피곤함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선거에 이기면 그만이란 생각인지 여전히 거짓 선동과 포퓰리즘 공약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정부를 비난하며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민생의 아픔을 정치에 이용하고 희화화하고 있습니다. 야합으로 탄생한 연동형 비례제는 국민들께 혼란함을 주고 온갖 범죄자, 반국가 세력의 국회 입성을 돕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의 이조연대는 자신들의 사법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취임한 지 이 년밖에 안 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정권 심판이라는 명분으로 탄핵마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탄을 받아 마땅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재판에 없으면 안 되는 피의자 신분으로 나 없어도 지장이 없다고 판사를 향해 떵떵거립니다. 조국 대표는 어떻습니까? 조국 본인과 가족 모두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들과 딸의 입시 부정행위로 청년들의 사다리를 걷어차놓고 뻔뻔하게 선거에 나와 검찰과 정부 심판만 외쳐댑니다. 범죄자가 개혁을 말하고 심판을 외치는 초현실적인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의회 독재의 무서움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 출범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는 문재인 정부가 망쳐놓은 것들을 바로잡고 나라를 바로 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총선은 이 년밖에 안 된 정부를 심판하는 게 아니라 지역을 위해 일 잘하는 일꾼을 엄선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남은 삼 년 동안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저 이인선과 국민의힘에 힘을 실어 주십시오. 사월 십일 이웃들과 함께 꼭 투표장에 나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내일의 대한민국, 대구와 수성구를 밝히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인선이 지금 오직 대한민국의 국익과 수성구민을 위해 몸을 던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공직선거법 제칠십일 조 규정에 따라 대구광역시 수성구을 국회의원 후보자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이인선 후보의 방송연설을 보내드렸습니다.